열쇠 찾아보자. 어이? 어. 잠깐만요. 됐다. 음, 대놓고 저기에 있네? 아, 그렇다고! 함정 카드. 컥, 컥, 백. 안 보이는데 여기 있을까요? 아! 누비 조용히! 죄송해요. 여기 누비가 짖었네요. 하하하. 제가 사실 제가 그랬어요. <laughs> 제가 시즌이 구미호에서 어, 찾았다. 우와지. 나 똑똑해. 이거를 안 나있는데요? 잠깐만요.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이제 들어갑시다. <laughs> 요치 하나 샀는데 지겹게 힘드네. 진짜 엔딩. 와, 드디어 엔딩이에요. 와, 감사. 다 파파칠 거야. 으, 으. 저쪽부터 힘드네. 그죠, 투. 드디어 사수한 건가? 엔딩이다! 진짜 감사합니다. 늦었다. 제가 진짜 이제 유의하고, 헐. 자, 이제 여러분, 지금 그 나이에요. 지금 무슨 시간? 터트리는 시간.
이거 유익 쪽에 저기, 씨. 어이. 이거 만드는 시간에 한 오 일 동안 안 걸리겠다, 나는. 시간이야. 나나 싫어, 싫어, 정말 싫어. 다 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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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어, 다 쓸어, 다 다. 나를 위한 사랑이야. 나쁘다고 하지 말아줘. 지금 나빠요. 네, 다. 짜증나는 터트리는 시간, 와. 다 쓸어, 다 쓸어, 다 쓸어, 다 쓸어. 지금 끝까지 다 쓸겠다. 이제 마지막에 천치해야지 재밌다. 끝이야, 여러분. 어, 난가 같다. 여러분, 그럼 안녕. 안녕.